안녕하세요. 농사와 음악TV입니다. 기상나팔과 함께 농촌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자, 오늘은 어떤 농산일을 시작하나요?
자, 오늘은 미니 굴착기 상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트랙이 슈판으로 되어 있는 공투 포크레인과는 다릅니다. 이 미니 굴착기는요. 고무로 된 미니 굴착기는 트랙이 상당히 잘 미끄러집니다. 삼날을 이용해서 싣지 않으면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잘 미끄러지는 점 인지하시고요. 일단 그 트럭에 있는 짐을 다 내리고 삼날을 앞으로 해서 싣기 때문에 상당히 받칩니다. 자, 뒷문을 따고 여기 포타 바닥을 잘 보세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는 포타 바닥 철판을 비스듬하게 마감해 놔서 트랙이 잘 미끄러집니다. 턱이 없다고 봐야죠. 그래서 막 미끄러집니다. 자, 큰 바가지를 떼고 본 바가지로 바꿔서 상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벽에다 내려놓고, 자, 본 바가지로 끼우겠습니다. 자, 가마브레이크 흙이 많이 묻었네요. 논에 있는 흙 좀 털어내겠습니다. 포타 바닥에 흙이 떨어지면 이건 또 청소를 해야 하기 때문에요. 자, 중앙에 바가지로 찍습니다. 자, 원붐과 투붐을 밀면서 이렇게 차체를 들어 올립니다. 자, 그리고 투붐 암을 당기면서 전진합니다. 그리고 이 트랙을 굳이 그 적재함에 걸치지 않고 삼날로 살짝 눌러줍니다. 요 스윙할 때 약간 경사에 대한 부담감을 적게 하기 위해서 그렇죠. 이렇게 돌린 상태에서 전진하면 됩니다. 트랙 구동력으로 이렇게 가뿐하게 차고 올라갑니다. 저 부분은 적재함을 상할 일이 없어요. 조금씩 조금씩 치고 올라갑니다. 자, 그 다음에 꾹 눌러 놓은 삼날을 살짝 올리고 17 미니는 그 범퍼가 약하기 때문에 arm을 너무 앞쪽으로 당기면 힘듭니다. One boom을 많이 써서 올리고 two boom은 약간만, 3날을 완전히 올리고 arm을 밀면서 후진해서 적잠에 바짝 붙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하면 상차가 완료됩니다. 예, 차가 롤링이 좀 심한데 뭐 이런 탁에서 넘어가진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하차 방법입니다. 하차 방법. 자, arm을 쭉 뻗고 이렇게 전진합니다. 어차피 무게중심이 앞으로 되어 있어 바가지가 땅에 닿으면은 그때부터 arm을 two boom을 이렇게 쭉 당겨줍니다. 상차보다 하차가 조금 위험할 수도 있죠. 자, 적장 끝이 이게 둥글게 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쨌든 계속 많이 밀고 나가면 됩니다. 자, 그리고 3날을 꾹 눌러서 차체가 울컥할 때까지 눌러줍니다. 그래야 안전합니다. 그리고 one boom, two boom 레버를 뽑아 올리듯이 천천히 조작합니다. 자, 그리고 스윙해 보면은 자동으로 트랙이 차체로부터 미끄러져 벗어나 있고 3날이 차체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3날을 들어 올리고 천천히 이렇게 후진하면 됩니다. 자, 바가지를 너무 많이 접으면 적잠 찔리겠죠? 자, 레버를 뽑아 올리듯이 조작하면은 안전하게 착지가 되겠습니다. 자, 결론은 17은 범퍼가 약해서 힘받는 두 가지 동작이 어렵고 이 트랙이 잘 미끄러진다는 걸 명심하시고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마지막으로 추가열 가수님의 소풍 같은 인생을 함께 불러볼까요?